윤석열이랑 한동훈은 꼭 쫓아내야 한다. 윤석열도 똑같다. 나쁜 놈이다. 한동훈은 진짜 나쁜 놈이다. 쫓아내야 돼. 아예 쫓아내야지. 한동훈은 내가 대리인 조사를 받아봤잖아. 진짜 나쁜 놈이다라고 말씀하신 적 있으신가요?
평소에 알고 지내던 후배하고 개인적으로 통화한 내용이고,
권경애 변호사님 페이스북 관련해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3월 31일 오후 9시 9분에 우리 한상혁 방통위원장님께서 이 권 변호사님하고 통화를 하면서 윤석열이랑 한동훈은 꼭 쫓아내야 한다. 윤석열도 똑같다. 나쁜 놈이다. 한동훈은 진짜 나쁜 놈이다. 쫓아내야 돼. 아예 쫓아내야지. 한동훈은 내가 대리인 조사를 받아봤잖아. 진짜 나쁜 놈이다라고 말씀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4개월 전 얘기입니다. 예. 구체적인 워딩이 어땠는지는 뭐 기억이 뭐 나지 않고요. 뭐 제가 이런 답변을 드려야 될지도 사실 모르겠습니다. 이거 그 개인적으로 아는 지인하고의 사적 통화인데 그 통화 내용까지 이 자리에서 공개하는 게 과연 적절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우리 방통위원장님이 개인은 아니시잖아요. 정치적인 중립성을 지켜야 될 방통위원장이신 거잖아요.
아니, 방통위원장 지위에서 통화를 한 게 아니고요. 평소에 알고 지내던 후배하고 개인적으로 통화한 내용이고, 다들 그렇지 않습니까? 개인적으로 통화하면서 무슨 얘기는 못 하겠습니까? 그런데 당시의 내용도 뭐 저런, 뭐 제 기억으로는 저런 뭐 그 워딩을 사용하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검찰 수사의 문제점에 대한 지적은 있었고 그분에 대해서 서로 다툼이 좀 약간 있었는데 그리고 통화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았고요. 그래서 뭐
예, 그러니까 우리 방통위원장님의 정치적 편향성이 드러나니까 앞에 이제 당정청 회의에 참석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못하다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거든요.
제 개인의 정치적 성향이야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요. 예.
개인의 정치적 성향이 있으시더라도 방통위원장 자격으로서는 엄정하게 중립을 지켜주셔야 된다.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방통위원장으로서는 저런 얘기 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개인 간의 통화를 통해서 개인의 생각을 가지고 뭐 토론을 한다거나 의견을 교환할 수는 있겠으나 제가 방통위원장 지위에서 뭐 저런 얘기를 한 적은 없습니다.
저런 이야기뿐만 아니라 방통위원장으로서 엄정하게 정치적 독립성을 지켜주셔야 한다. 이런 말씀.
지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
앞에서 존경하는 우리 정희용 의원님이 이야기도 했는데 보면은 권경애 변호사가 윤석열이랑 한동훈은 꼭 쫓아내야 된다. 한동훈은 진짜 나쁜 놈이다. 쫓아내야 돼. 그리고 곧 알게 돼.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답변했는데 이것이 개인적 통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방통위원장 자격으로서의 통화는 아니다.
예, 그렇죠. 예.
참 변호사니까 참말로 회개하게 국민 현혹시키는 답변을 잘하네요. 그러면 집에 퇴근해서 답변하는 것은 개인 전화고 개인 의견이고 낮에 근무하는 시간만 방통위원장 자격이다. 어떻게 그런 답변이 나와요? 방통위원장이면 집에 가나 근무하나 전체적으로는 방통위원장의 공인의 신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집에 출근하면 방통위원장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그런
모르겠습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사적 통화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적
사적 통화는 가능하지만은 그거는 사적인 내용일 때의 가능성의 문제고 공적인 내용이 들어갈 때는 공인으로서의 자격이에요. 방통위원장이 아니라면 미쳤다고 권경애 변호사가 이 전화를 했겠어요. 지난 결산 때는 우리 위원들이 질의를 하니까 이 통화 내용에 대해서 부인을 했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다음, 국회에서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14조를 보면은 위증을 하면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 그러면 권경애 변호사가 거짓말을 했을까요? 요사이 핸드폰에 통화한 거 다 기록이 돼요. 다 녹음이 돼요.
답변 드릴까요?
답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는 막 맹쾌한 사안이기 때문에. 자, 위원장, 이 대화 내용이 사실이라고, 사실이면 뭐 사실이니까. 이게 대한 위법 사항은 어떤 게 있다고 봅니까? 법률가이니까 잘 알 거 아닙니까? 한번 답변해 보세요.
위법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법하지 않다.
예.
그럼 알려드릴게요. 저희들이 중앙지검에 대검찰청에 고소를 했습니다. 법률가에 다 검토를 거쳐서 고소를 했습니다. 국가공무원법, 국가공무원을 지위를 박탈하고자 하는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국가공무원법 위반이다. 방송법, 방통위법, 정치적 중립, 공익성, 공정성을 보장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위반이다. 그 다음에 직권남용, 방통위원장이 검찰총장, 지검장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런 데 대한 직권남용 위계에 의한 형법에 의한 업무 방해다. 이런 것까지 해서 저희들이 고소장을 제출해 놓고 있습니다. 위원장, 정말 방통위원장으로서 정말 행동에 조심해야 됩니다.